이별 후 왜 우리는 그렇게 힘들까? 연애 심리 깊이 탐구. 이별은 끝이 아니라 고통의 시작일 때가 있어요. 머리로는 끝난 걸 알지만 마음은 매일 무너져요. 왜 우리는 이렇게 아픈 걸까요? 그 사람이 사라진 자리에 남은 건 공허, 후회, 그리고 나 자신. 이별의 심리학 지금 시작합니다. 일부 이별 직후 뇌에서 벌어지는 일. 이별은 뇌에게 상실이라는 충격을 줍니다. 특히 사랑에 빠졌을 때 분비되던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 이 모든 게 끊겨요. 마치 마약이 끊긴 것처럼 뇌는 고통을 느끼고 금단 현상을 겪습니다. 그래서 울고 초조하고 먹지도 못하고 다시 연락하고 싶어지죠. 연구에 따르면 이별 후 초기 며칠간은 뇌의 신체적 통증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실제로 아픈 거예요. 진짜로. 이 부 이별 후 겪는 감정의 단계. 첫 번째는 부정. 이게 진짜 끝일 리 없어. 두 번째는 분노. 왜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세 번째는 타협. 그냥 친구라도 하면 안 될까? 네 번째는 우울. 아무것도 하기 싫어. 그리고 마지막 수용. 이젠 보내줘야겠구나. 이건 심리학자 쿠블러 로스가 말한 상실의 오 단계예요. 모두가 겪는 길이지만 순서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삼 부 왜 그 사람이 그토록 특별했을까? 사랑은 기억과 연결돼 있어요. 그 사람이 좋았던 이유보다 함께했던 순간들이 더 많이 떠오르죠. 함께 먹었던 음식, 듣던 노래, 걸었던 거리. 그 기억들이 자꾸 현실을 방해해요. 특히 첫사랑이나 처음으로 깊이 의지한 연인일수록 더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 사람을 잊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한 장을 정리하는 것 같아서 더 힘든 거예요. 사부 이별이 남긴 교훈. 모든 이별은 우리에게 뭔가를 남겨줘요. 그게 고통이든 성장의 씨앗이든. 어떤 사람은 이별을 통해 나를 돌아보고 내가 원하는 사랑의 방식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반면 어떤 사람은 그 고통에 오래 머무르며 자기 가치를 잃어버리기도 하죠. 하지만 꼭 기억해요. 사랑이 끝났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줄어든 건 아니에요. 사랑은 함께 할 때도 아름답지만 떠나보낼 줄 알 때 더 깊어져요. 오 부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까? 일. 연락처를 지워야 할까? 네, 가능하다면 지우세요. 남겨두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이. 감정은 무조건 털어놔야 할까? 맞아요. 친구, 가족, 일기, 상담 어떤 방식이든 좋아요. 말하지 않으면 썩어요. 삼. 금방 새로운 사람을 만나야 할까? 아니에요. 상처 위에 덧칠된 사랑은 더 큰 상처가 되기도 해요. 사. 나를 돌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하루 한 끼 잘 챙겨 먹는 것부터 시작해도 돼요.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그 어떤 사람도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수 없어요. 엔딩. 이별은 누구에게나 고통스러워요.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성장해요. 잊으려 하지 말고 천천히 흘려보내세요. 언젠가 그 기억은 아프지 않은 풍경이 될 거예요. 이별을 겪고 있는 당신에게 이 영상이 위로가 되었길 바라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하나면 저도 힘이 나요.